오늘 제목은 우리가 모르는 또다른 세상이라는 얘기를 좀 해보고 싶었어요. 이건 뭐 제 얘기니까 그냥 들으면서 그냥 가볍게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썸네일이 사진을 보면은 지금 사진 찍고 있는 게 저고요. 여기 요 아저씨가 저고요. 여기 이제 나폴레옹 피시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퉁 튀어나온 입술이 있는, 이렇게 입술이 있어요. 물고기가. 되게 웃기죠? 입술이 두툼하게 있어요. 굉장히 커요. 한, 한 이만 하나? 한 일 미터까지는 아니고 한 육십, 칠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굉장히 큰 물고기예요. 이게 이제 팔라우 갔을 때 찍은 사진인데, 어, 물속 세상이라는 거를 제가 접한 게, 어, 저한테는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어, 좋은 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냥 물속 들어가면 아무 생각이 안 나고 일단, 그리고 머릿속이 그냥 잔잔해지는 느낌이 들어서 물속에 들어가는 걸 또 좋아하고, 또 세상을 떠난 느낌도 들고, 약간, 어, 이렇게 새로운 생명체들을 만나는 그런 느낌도 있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그냥 뭐 휴가를 간다거나 시간을 낸다 그러거나 하면은 다이빙을 가려고 애를 써요. 지금 팔월 달에도 지금 가려고 계획 중인데 코로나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지난주에 있었던 가장 큰 이슈였죠. 전 세계적인 이슈. 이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이 찍은 요 사라-, 사진을 보고, 어, 진짜 진짜 뭐 이거 뭐 아주 상투적인 말일지도 모르겠는데, 저 어렸을 때 꿈이 뭐였는지 아세요? 천문학자였어요. 천문학자. 그래가지고 고삼 때 담임 그 진로 상담하러 갔어요. 그랬더니 너 뭐 하고 싶냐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 천문학과 가면은 뭐 해요? 천문학과를 가고 싶었거든요. 별 보는 거 좋아해서. 그때, 그때 담임 진로 상담하시는 분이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어, 별 보지? 이런 <laughs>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 하지 말라는 얘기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뭐 여러분은 모르실 거예요. 지금은 성수동 그러면 되게 막 젊음의 거리, 막 그 힙한 어떤 카페, 뭐 이런 문화 이런 생각들이 드시지만, 제가 중학교 무렵에 성수동은 공장지대였어요. 서울 시내에 있는 공장지대였어요. 근데 제가 그걸 왜 기억을 하냐면 천체망원경이 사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 뭐 인터넷 쇼핑도 없고 하니까 뭐 백화점에 가서 살 것, 살려고 해도 없고, 문방구에는 물론 없고, 그래서 막 알아보다가 성수동에 그 천체망원경 만드는 공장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설날 세뱃돈 모은 거랑 이런 거 있는 대로 들고서 지하철 이 호선을 타고 성수역에 내려가지고 그 성수동에 그 천체망원경 만드는 공장으로 간 거예요. 중학교 꼬맹이가. 지금 생각해보면 좀 귀엽죠.
가가지고 거기 뭐 공장이니까 무슨 뭐 팔고 이러는 데가 아니니까 웬 꼬맹이가 와가지고 이렇게 기웃기웃거리고 있으니까 거기서 막 작업을 하시던 분이 묻더라고요. 왜 왔어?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 망원경 사러 왔는데요. 이제 그랬더니 뭘 살 건데? 이래서 뭘 아나요, 제가? 근데 이제 아는 건 하나밖에 없었어요. 굴절 망원경이 있고 반사 망원경이 있다고. 그래서 어, 저 별 보고 싶어서 망원경 사러 왔어요. 이렇게 말을 했죠. 그랬더니 그 아저씨가 뭐 거기는 되게 큰 반사 망원경도 만들고 뭐 작은 망원경도 만드는데 얼마 있어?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 얼마밖에 없는데요. 그랬더니 야, 그거 갖고 뭘 사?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런 거 그 돈으로는 아무것도 못 사나요? 그랬더니 그때 아저씨가 여기, 여기 있는 거는 다 얼마 얼마 해! 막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좀 구경해도 돼요? 이랬더니 그래, 저 구석탱이에서 방해하지 말고 구경해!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쭈삣쭈삣 하고서 이렇게 그 망원경 만드는, 그러니까 렌즈를 깎는 연마하는 그 공장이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그걸 막 구경하고 있었어요. 아, 렌즈를 저렇게 깎는구나. 아, 저게 되게 저렇게 힘들구나. 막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한참 보고 있는데 공장장님이셨는지 뭐 사장님이셨는지 모르겠는데 야야, 너 일로 와봐 이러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네? 그래서 또 뭐 혼내는 줄 알고, 그 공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이니까 이제 말이 좀 거치시잖아요. 그래서 혼내죠. 네? 이러고서 쫄아가지고 갔죠. 그래서 쫄래쫄래 갔더니 이거 하나 가져가 그러시면서 반사망원경 하나를 주신 거예요. 그래서 어, 저 돈이 이거밖에 없는데요. 그랬더니 어, 그거만 주고 가 그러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때 뭐 키도 조그만한 애들, 애가 천체 막 반사망원경 이만한 걸 들고서는 막 이렇게 좋아가지고 <laughs> 막 이러고 간 거예요. 그래서 집에 가가지고 옥상에 가가지고 이제 별을 보겠다고 이제 또 막 또 까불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뭐 서울에서 별 봐봐야 지금보다는 그때가 그나마 낫지만 <clears throat> 뭐 보이겠어요? 뭐 기껏해야 달이나 보고 뭐, 뭐 이러는 거죠. 그래도 그때 기억이 되게 많이 났어요. 그때 그 어렸을 때 그 반사망원경 사러 갔던, 천체망원경 사러 갔던. 그래서 지금 어, 가려고 했는데 못 간 곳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와이 옆에 있는 빅아일랜드라는 섬이 있는데 그 섬에 이제 마우키아 천문대가 있어요. 거기에 가면 이제 여러 망원경들이 있는, 그러니까 구름 위에 있는 산에 있는 어, 천, 그 천문대죠. 그래서 거기를 꼭 가봐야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뭐 어영부영 하다 보니까 나이 오십 되도록 못 갔더라고요.
그래서 언젠가는 가야지 가야지 하고 마음만 먹고 있어서 어쨌든 이 별 보는 거에 대해서는 어, 어린 시절 제 모습이 떠올라서 굉장히 좀 남달라요. 근데 이번에 이 제임스 웹이라는 그 우주 망원경이 찍은 사진들을 보면서 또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야, 진짜 이렇게 이게 별이 아니잖아요. 이게 뭐 수억 개의 그 별이 모여있는 성단인데, 성단이 이렇게 점처럼 보이는 이런 수많은 성단이 있는데 지구라는 쥐똥만한 별에, 그것도 한국에 있는, 남한에 있는, 서울에 있는 인간이라는 존재가 얼마나 작아요. 이렇게 거대하고 광활한데. 그런데 우리가 뭐 하루하루 아침에 눈앞에 떨어진 일에 너무 힘들어하고 막 괴로워하고 뭐 중내산해하고 있는 게 참 우습다 이런 생각이 이번 주 내내 또 들더라고요. 또 뭐 어머니 십 주기까지 겹쳐서 뭐 이런저런 생각들이 많이 들었던 한 주예요. 또 수술하면서 환자들 보면서 또 이런저런 생각도 들고, 도대체 살면서 그 짧은 시간이잖아요. 뭐 이 별들이 있는 시간이 뭐 보통 백억 광년 막 이렇더라고요. <laughs> 빛의 속도로 백억 년을 날아가야지 갈 수 있는 거리에 있는 애들을 막 찍어댄 거더라고요. 그런데 기껏 살아봤자 백 년도 못 사는데 뭐 이렇게 바둥거리나, 또 뭐 그렇게 대단한 일을 하겠다고 욕심을 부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던 한 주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모르는 또 다른 세상이 뭐 우주도 있지만, 근데 우주는 가볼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간접적으로 과학기술 발전하면서 망원경이나 이런 것들이 찍어준 사진을 보면서 감탄하고 이런 거잖아요. 직접 체험은 아니죠, 사실은. 뭐 이렇게 사진으로 보나 내가 직접 망원경으로 뒤져가면서 초점 맞춰가면서 보나 뭐가 다르냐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 걸 찾아가는 과정이 굉장히 설레는 것 같아요. 물속도 저한테는 비슷해요. 처음에 갔을 때 그냥 그 둥둥 떠있는 무중력의 느낌과 아무 소리도 안 들리고 내 숨소리만 들리는 그 느낌, 또 약간의 그 뭐랄까 광활한 느낌에 나 혼자 이렇게 둥둥 떠있는 느낌, 이런 느낌들이 되게 좋았거든요. 근데 좀 다니다 보니까 이제 물속에서도 경치가 보이는 거예요. 이게 아마 팔라우에 있는 블루홀이라는 곳일 텐데, 이렇게 산호가 구멍이 뚫려서 동굴처럼 있으면서 밖에를 볼 수 있는 이런 곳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되게 예쁘다, 좋다, 경치 구경하는 느낌이고, 약간 뭐 누가 이렇게 사진 찍어서 이렇게 봐도 좋지만 직접 가서 보면 또 그 느낌이 너무너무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진을 들고 다니기 시작했어요. 카메라를. 그래서 이건 이제 다이빙 입수할 때, 요게 배거든요. 입수할 때 이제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다니고, 뭐 조그마한 큰 카메라는 너무 짐스러워서 못 들고 다니겠고, 그냥 조그마한 카메라 들고 다니고 조명 조그마한 거 들고 다니면서 이제 사진을 찍게 됐죠. 그래서 이거는 아마 필리핀 바다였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월지형이라고 해서 산호가 이렇게 쭉 있다가 훅 떨어져 가지고 절벽으로 되는 지역인데, 그런 데서 또 뭐 누구 찍겠다고 이렇게 폼 잡고 있는 거, 이런 모습 누가 찍어줘서 본 거고요. 그리고 뭐 기회가 되면 여러분 여기는 꼭 가보세요. 이거는 사이판에 있는 부-, 어, 구루토라는 포인트인데요. 어, 언덕에 있는 데서 계단을 내려가서 어떤 해안 동굴 같은 데로 가요. 그럼 물이, 바닷물이 있거든요. 바닷물에 입수를 해서 밖을 보면 이 밖이 태평양이에요. 그러니까 동굴을 통해서 태평양 바다로 나가는 그 모습이에요. 근데 이 밖에서 햇빛이 들어와서 이 동굴에 빛이 비치는데 이 색깔이 진짜 이렇게 보여요. 어, 여러분 제임스 터렐이라는 그 작가분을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빛의 마술술, 마술사, 뭐 빛의 연금술사 뭐 이렇게 불리는 분이에요. 근데 그분 전시를 가보시면 빛으로 장난을 치거든요. 그러니까 장난이라는 게 굉장히 감동을 줘요. 그냥 색이 계속 바뀌고 햇빛이 바뀌고 하늘색이 바뀌고 막 보색이 되면서 아주 묘한 느낌을 주면서 굉장한 감동을 주거든요. 근데 이 포인트가 약간 제임스 터렐의 그 전시 같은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내려가면 밖에서 태평양 위쪽에서 빛이 들어와서 이 동굴에 빛이 들어오는데, 이 사진에는 다 담지 못하지만 그래도 비슷하게 담긴 사진이라서 여러분하고 같이 보려고요. 보면 하얀 빛이 있지만 이렇게 보면은 약간 핑크빛 도는 이런 보케라고 그러죠. 보카시라고 일본말로는 하는데, 이게 빛에 이렇게 스펙트럼이 생겨요. 그리고 하늘색과 분청색과 검은색으로 이렇게 쫙 되는 이 보카시라고 보통 표현을 하고, 뭐 영어로는 그라디언트라고 표현을 하는 것 같은데 미술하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보카시, 보케 이런 말. 그래서 이런 게 이제 쭉 생기는 거죠. 마치 무지개 같은 느낌인데 전혀 다른. 근데 이게 핑크빛이 살짝 도는 이 느낌이 너무 신비로워요. 그래서 이제 같이 다이빙 갔을 때 앞에 가던 이제 같이 갔던 친구를 제가 찍은 사진인데, 개인적으로 이 사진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게 주인공은 내가 <laughs> 아니지만 아무튼 이런 풍경, 또 자연이 만들어내는 그런 색감, 이런 것들이 너무나 너무나 이제 저한테 마음속에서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기회가 되시면 바닷속에 꼭 한번 경험을 해보세요. 뭐 무-, 무섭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고 수영 못해요 이러시는데요. 수영을 못하는 게 좋아요. 수영을 못해야 다이빙은 편안합니다. 자꾸 수영을 하면은 안 돼요. 다이빙은 그래요. 전혀 다이빙 수영 못해도 되고.
그래서 이런 느낌들을 여러분들도 느껴봤으면 좋겠어요. 그냥 하루하루 사는 거, 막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고민, 이런 것들이 사실은 별게 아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 별거 아닌 거에 목숨 걸고 죽네 사네, 우울증 걸리고 잠 못 자고 약 먹고 막 이런 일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런 자연 속에서 한번 그런 시간들을 좀 많이 가져보세요. 그러면 또 굉장히 새로운 느낌이 있을 거고요. 그러다가 이제 만나게 된 또 아주 아주 작은 미물의 세계예요. 마크로라는 세계인데 이게 쉼누디라고 해요. 그러니까 누디브랜치라고 해서 갯민숭 달팽이라고 한국말로는 하죠. 근데 아주 작아요. 이게 나무 이파리 같은 거 한 손가락 두 마디 정도 되는 나무 이파리에 먼지나 찐득이처럼 붙어 있는 그런 생명체예요. 근데 이 녀석이 이렇게나 예쁠지 저는 몰랐어요. 맨눈으로 보면 이렇게까지는 안 보여요. 맨눈으로 보면 전혀 이렇게까지 안 보이고, 이 잘 보시면은 여기 제가 이제 별명이 연지곤지라고 부르는데 이 볼따구니에 이렇게 이렇게 분홍색으로 또 연지곤지가 찍혀 있어요. 그리고 요 끝에도 이렇게 핑크빛으로 있는 거 너무 귀엽고, 여기도 눈알처럼 이렇게 무슨 어 뭐죠? 고소미에 깨 참깨 붙어 있는 것 마냥, 이게 물론 퇴화한 눈이기는 하지만 눈처럼 이렇게 붙어 있어요. 이게 모래 알갱이 크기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바닷가 모래 알갱이 크기가 이만한데 요 녀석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런 녀석들 찾아다니는 또 재미가 있고, 이걸 또 이제 접사 촬영을 해가지고 이렇게 보면 약간 어렸을 때 소풍 가서 보물찾기 하는 느낌 있죠. 약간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딱 배에서 물에 들어갈 때 오늘은 또 어떤 그 귀여운 녀석들을 만나게 될까 막 설레게 되는 그런 느낌이 있는 그런 녀석이에요. 이 녀석이 찍는 각도에 따라서 되게 또 느낌이 많이 달라요. 이거는 어, 그 발리 앞에, 아, 발리랜다. 인도네시아에 그 뚫람벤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 뚫람벤이라는 곳에서 찍은 사진인데요. 이렇게 연지곤지 찍고 있고 이렇게 막 예쁘게 꽃처럼 피어 있는 거예요. 근데 또 요런 색만 있냐? 또 그렇지 않고 요런 색도 있어요. 이렇게 막 파란색, 노란색 막 이렇게 색깔도 다양하고 진짜 다양한 생명체예요. 근데 이게 얼마나 작은지 제가 그냥 좀 보여드릴게요. 이게 제 손이에요. 그리고 이게 아까 말씀드린 이파리고, 이게 모래 알갱이 하나하나예요. 이게 제 손에 있는 손금이에요. <clears throat> 얼마나 작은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맨눈으로 보면은 그냥 뭐 조그마한 찐득이 같이 보여요. 찐득이 정도? 근데 그 녀석을 확대해서 보면 이렇게나 귀엽고 예뻐요.
또 이렇게 다니다 보면 이렇게 frogfish라고, 이거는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조그만한 물고기예요. 근데 막 헤엄치는 물고기가 아니라 앞지느러미로 이렇게 기어요. <laughs> 근데 이 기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요. <laughs> 근데 먹이 사냥할 땐 또 살벌한데 이 입이, 입이 막 이렇게 벌어져 가지고요. 이만큼 나와요. 이만큼. 아무튼 일 센티미터도 안 되는 작은 녀석인데 색깔이 너무 이쁜 거예요. 그 물속에 있다 보면은 이런 정말 신기한 색깔, 정말 아, 색깔이 이렇게 이쁘구나 이런 느낌들이 드는 물고기, 형형색색이라고 표현하죠. 그런 생명체들을 만나게 되는데 너무 귀엽죠. 이거는 뭐 사진을 색깔을 조작한 게 아니라 물고기 색깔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런 색깔이 자연히 존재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신기한, 이건 고비라고 하는데요. 이런 조그만한 데 숨어가지고 이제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제가 조명을 갖다 대니까 얘는 경계하고 있는 거죠, 지금. 근데 조명이 딱 닿는 요 부분만 얼굴색 보면 이 색깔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예뻐요. 그리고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문어예요, 문어. 돌 틈에 이렇게 문어가 있는 거예요. 근데 문어 눈 보셨어요? 문어 눈. 저는 이렇게 문어 사진 찍으러 다닐 때만 해도 그냥 문어 그러면은 그냥 식탁에 올라와 있는 문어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냥 뭐 오징어랑 비슷한 거지 뭐 이렇게 생각했는데, 얼마 전에 넷플릭스에서 문어 다큐멘터리 그거를 몇 달 전에 제가 봤거든요. 그거 한번 꼭 보세요. 넷플릭스에 다큐멘터리 채널에 문어 이야기인가? 뭐 문어 뭐시기가 있어요. 그거 한번 보세요. 그러니까 물고기 중에 문어가 지능을 가진 동물이라는 말이 있거든요. 문어 선생님. 네. 그거 한번 꼭, 꼭 봐보세요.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더 큰 애들도 있어요. 근데 그 녀석이 지능이 있고 이렇게 막 사람하고 반응하고 이렇게 머리를 쓰고 이러는 모습을 그 다큐멘터리를 꼭 보고 여러분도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고요. 이게 아까 그 입술 있다는 나폴레옹 피시예요. 아까 제가 썸네일에서 요렇게 찍은 녀석이 얘예요. <laughs> 진짜 입술이 두껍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머리처럼 뿔 같은 게 나와 있잖아요. 이걸 나폴레옹 피시라고 그러고요. 여기에 이렇게 뿔처럼 또 이렇게 튀어나온 애가 있어요. 그럼 유니콘 피시라고 또 하고요. 또 여기가 이렇게 튀어나온 애가 있어요.
그러면 또 bumphead라고 해요. 그래서 요런 물고기들 만나러 가는 거예요. 그리고 잘 보시면 요런 패턴들 있죠. 요런 패턴. 물고기 지느러미나 요런 데 있는 패턴. 요런 거 보면 그런 생각 안 드세요? 그 에르메스 스카프에 있는 패턴이 다 요런 것들을 차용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디자인하는 분들이 어떤 패턴들을 만들잖아요. 그런 게 자연계에 있는 생명체들의 어떤 피부나 이런 거에 있는 이런 문양을 이렇게 차용한다 그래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실제로 눈으로 보는 거예요. 그런 거죠. 그 다음에 이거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만타가오리라고 하는 거. 이거는 팔라우에 있는 젊은 채널이라는 곳에서 찍은 사진이고요. 어, 사실은 빅아일랜드를 제가 아까 마우이키아 천문대 때문에 갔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때 사실은 제 선택이 두 가지가 있었어요. 마우이키아 천문대를 갈 것이냐, 아니면 만타를 보러 갈 것이냐. 빅아일랜드 가면은 만타를 보는 그 다이빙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근데 고민을 했어요. 왜냐면은 만타를 보러 가면은요, 마우이키아를 못 가요. 왜냐면 다이빙을 하고 나서는 어, 뭐 수면 안전적 그 비행금지 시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고도 높은 데로 올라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만타를 보면은 이십사 시간을 무조건 쉬었다가 이렇게 비행기를 타든 아니면은 이렇게 뭐 마우이키아를 가든 해야 돼요. 근데 만타를 보러 가면은 마우이키아를 못 가고, 마우이키아를 보러 가면은 만타를 보러 못 가는 거예요. 왜? 만타를 보면 그 다음날 비행기를 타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일정이 촉박해가지고 하나를 포기해야 되는데 그때 저는 만타를 택했거든요. 제 유튜브 채널에서 만타라고 검색을 해보세요. 그러면 그때 제가 고프로로 찍어 놓은 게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관심 없으실 수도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만타라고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이때가 언제냐면 육 년 전이네요. 소리 나오나요, 여러분? 이거 그때 가서 찍은 거예요. 지금 보면은 이게 만타 가오리가 이제 가운데 조명을 놓고 플랑크톤이랑 작은 물고기가 오면 만타는 이렇게 플랑크톤을 먹거든요. 그러니까 플랑크톤을 먹으려고 애들이 입을 모아서 저기서 계속 저렇게 뒤로 막 회전을 해요. 근데 사람들은 그 주변을 동그랗게 있으면서 저걸 보는 거죠. 그래서 고프로 들고 이렇게 찍고 있는데 뭐 머리 위로 누가 툭 치고 가요. 그걸 보면은 만타고, 그러니까 무슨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땅바닥에 앉아가지고 저걸 보는데 이렇게 보면은 저 녀석들이 무슨 양탄자가 펄럭펄럭거리면서 위에서 한 열 장이 날아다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쟤네들이 입이 되게 큰 것 같잖아요. 실제로는 입은 요만해요. 제 손보다 작아요. 근데 그 플랑크톤으로 모으기 위한 여기 요걸 볼까요? 아이고, 또 보여드릴게요.
정면으로 찍은 게 있을 거예요. 이렇게 보다 보면은 요거 입은 요만한 거예요. 요건 다 지느러미 같은, 아니, 아가미고요. 입은 여기 조그맣게 이렇게 있어요. 여기 보면. 그래서 요 녀석들이 계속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녀석들이 막 앞에서 펄럭펄럭거리면서 있었던 게 이게, 어, 이천십육 년 영상이네요. 네, 아가미가 이렇게 원통처럼 있고 이렇게 툭 치고 가는데 만져, 만져볼 수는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치고 가서 어쩔 수 없이 그 촉감은 느끼게 되잖아요. 근데 보면은 어, 요거 잘 보인다. 여기가 입이에요. 여기가 되게 조그맣죠. 그래서 이런 애들을 이제 보고 이제 왔던 거죠. 그래서 이제 저는 이 녀석을 봐도 그렇게 감흥이 없는 거죠. 왜냐면 내가 하와이에서 저 한 열댓 마리가 내 앞에서 막 춤추는 걸 봤으니까. 근데 굉장히 신비로운 생명체이면 틀림없어요. 이거는 이제 팔라우의 블루코너라는 곳에서 있는 리프 상어예요. 그래서 뭐, 뭐 되게 위험한 건 아니고 얌전한 공격성이 없는 상어. 그래서 리프 상어들은 되게 얌전해요. 그리고 이거는 말라파스쿠아라는 곳에 가면은 있는 환도상어라고 그래요. 이 꼬리가 긴 환도라고 해서 환도 아시나요? 이렇게 생긴 칼? 칼이에요, 칼. 이렇게. 이렇게 생긴 칼이 있는데 그 꼬랑지가 환도상어라고 해서 말라파스쿠아에 가면은 모나드 쇼울이라는 사이트에서 저렇게 환도상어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저것도 보러 갔던 기억이 있고, 뭐 그런 물고기는 뭐 다 보기만 하냐. 근데 뭐 그런 게 아니라 또 이렇게 낚시도 해요. 이건 다 허가를 받아야 돼요. 이거는 뭐 이름은 모르겠어요. 뭐 어쨌든 이거 잡아가지고 한 다섯 명이서 이거 한 마리로 거의 다 먹었어요. 여기는 회, 회쳐 먹고요. 요만큼은 회쳐 먹고, 요만큼은 튀기고, 이만큼은 조림하고, 뭐 뒤에는 뭐 초밥 만들어 먹고, 뭐 찜하고 그래가지고 아무튼 요 한 마리로 한 네다섯 명 먹었던 것 같아요.
히말라야 산맥은 보입니다.
제가, 어, 외국 나가서 잡았던 물고기 중에 그래도 큰 편, 한 육십 센티미터 육자 정도 정도 되는.
아름다운 공기도 희박한 곳.
그래서 이런 거 이렇게 먹으면서 또 다니고. 그래서 넓은 바다에서 또 여러분들이 그렇게 한번 지내보시는 것도 좋지 않겠나.
하지만 이곳에도 동물이 있죠. 놀랍게도 기적적으로
그러니까 사는 게 빡빡하죠.
이 산맥을 의지하며 삽니다.
당장 하루하루가 뭐 힘들고 그렇더라 하더라도 이런 바다 생명체들 보러 약간 우리 어린 시절에 뭐 보물찾기 하듯이 이렇게 좀 다녀보시는 것도 저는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게다가 사람도 이 산맥에 발을 들였습니다. 히말라야 동물들은 생명의 아름다움과 고독습니다.
너무 눈앞에 있는 그런 현실에서 버겁게 지내지 마시고 그냥 바닷속 체험을 꼭 한번 해보시라 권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지구에서 가장 혹독한 산맥의 힘을 알려줍니다.
저는 주변 사람들한테 뭐 이렇게 잘 안 권하는 편이거든요. 뭐 맛있는 게 있어도 야 그거 먹어봐 뭐 이런 거 잘 안 해요.
세계에서 가장 높은 이 산맥은 길이 삼천 킬로미터로 아시아를 가로지르며 인도의 경계선이죠.
뭐 병원에 오셔보신 분은 알겠지만 수술을 뭐 이거 하면 뭐 되겠다 뭐 이렇게 잘 안 권해요. 그래서 뭐 이렇게 권하는 편은 아닌데, 그래서 여러분한테 그 권하고 싶은 거는, 유일하게 권할 수 있는 거는 다이빙이에요. 뭐 운동 뭐 이런 거 잘 뭐 권하지도 않고 그러는데, 다이빙은 그냥 새로운 세계랑 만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세계를 모르고 음, 세상을 떠난다? 그러면 너무 억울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구라는 그 이 수많은 별들이 있는 우주 속에서 지구라는 별은 진짜 쥐똥만한데, 그 쥐똥만한 별에 칠십 퍼센트가 물인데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땅 위에 있는 것도 다 못 보고 죽잖아요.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가 물인데 그 물 속에서 이렇게 좀 뭔가를 있다는 거를 우리들이 알고 세상을 살아가고 떠나는 거랑 또 다르지 않을까. 그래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너무 현실에서 힘든 생각하지 마시고, 이런 정말 큰 세계 속에서 우리는 정말 밍, 밍밍한 존재밖에 안 되는데 너무 그렇게 하늘의 짐을 얹고 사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 들어서 오늘은 조금 이 제임스 웹 때문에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때문에도 그렇고 지금 다음 달에 지금 코모도를 가려고 계획을 하고 있는데 그것도 지금 어떻게 될지 코로나 때문에 <laughs> 모르겠고 여러 가지 심란한 상황이 겹쳐지는데 그래도 여러분도 기회 되면 꼭 바다 체험 해보세요.